안녕하세요, 마카롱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오늘은 5월 5일 어린이날인데 제가 오늘은 뽀송이 모래 이제 소개할 건데요. 이거 어린이날 선물로 받았어요. 파란색, 핑크색을 샀는데 파란색만 꺼내볼게요. 따로는 그냥 둘 다 꺼내긴 좀 그러니까 이렇게 꺼내봤고요. 물론 핑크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 으스러지고요. 원래 실제로 보면요, 저 화면으로 보니까 이게 좀 이제 색깔이 좀 안 진해 보이는, 이게 좀 더 진해요. 색깔이 더 진하고, 색깔이 좀 더 진하고, 이거 파란색은 그냥 원래대로인 거, 아, 좀 더, 아니다. 파란색은 비슷해요. 자, 보시면 이렇게 했는데, 보시면 이렇게 잘 으스러져요. 보이시죠? 이거 또 완전 잘 으스러져서 제가 너무 좋아요. 원래 키네틱 샌드 아니면은 아이큐 높아지는 이제 퍼즐을 살려, 입체 퍼즐을 살렸다가 뽀송이 모래가 딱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 이거구나 이러면서 샀죠. 근데 이거 말고 이거 요즘에 나온 촉촉이 모래라고 있더라고요. 제가 처음 봤는데, 저 오늘 처음 봤는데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처음 이렇게 이제 신규니까 이렇게 만져보라고 좀 바닥에다 이렇게 촥 깔아놓고 이렇게 도구도 좀 냅두고 해서 만져봤는데, 이렇게 딱 조금만 짚어서 이렇게 만져봤는데, 이렇게 생김새 뽀송이 모래고 이렇게 딱 만졌을 때도 뽀송이 모래인데 흐를 때 완전 키네틱 샌드예요. 흐를 때 진짜 막 가루 흐르듯이 잘 흐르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완전 잘 으스러지고요, 이게. 그리고 이게요, 단면도 되게 깔끔해요. 보시면 이렇게 단면도 되게 깔끔하고요. 완전 깔끔하고 진짜 좋은 이 키네틱 샌드 뽀송이 모래입니다. 그리고 잘 뭉쳐지고 잘 흐르고 잘 으스러지고 부스러지고 이제 자, 그리고 단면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어린이날 아주 좋게 좋은 시간 보내고 좋은 시간 보냈었고 여러분도 좋은 시간 보내셨죠? 그러면 오늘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봐요. 안녕!